안녕하세요. 꽃어마이 콩님입니다. 오늘 제가 너무 기다리던 우편물이 왔어요. 이렇게 예, 우편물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스트랩토카루푸스 해외에서 구입을 한 거예요. 씨앗을. 근데 올해 한 1시간, 한 달 반 정도 이상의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검역 완료하고, 예, 수입 검역 개봉 이거 해가지고 완료하고 지금 이제 오늘서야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두근두근두근두근 가슴 떨려요. <laughs> 예, 가슴 너무너무 떨립니다. 이게 어떻게 생겼을까. 지난번에는 이제 수입해 오신 분한테서 제가 조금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서는 구매를 했었는데 이번에 한번 직접 해봤습니다. 예, 요렇게 들었네요. 여기에 또 싸고, 보자. 예, 봉투, 흰 종이 이렇게 싸고, 네, 검역을 이렇게 떼어서 했습니다. 식물 검역을. 여기를 한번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검역했다는 이게 테이프 붙었어요. 굉장히 절차가 사실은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좀 복잡더라고요. 저희는 이렇게 뭐 이런 영어 같은 거 잘 모르고 또 한글 번역 같은 거 해가지고 하는 것도 좀 어렵고 또 뭔가 좀 익숙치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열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떨려요. <laughs> 떨립니다, 제가. 근데 너무 오랫동안 기다려가지고 지금 어떤 것을 샀던 건지도 기억이 잘 안 나요. 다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보니까 네. 하나, 요것으로 검역을 끝냈네요. 네, 씨앗이 제법 많습니다. 예. 예, 이거 믹스 씨앗. 예, 믹스 씨앗으로 제가 조금 구입을 해봤고요. 요거는 DS 2003이라고, DS 2003년 203이라고, 2003, 예, 씨앗. 예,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뭐 글씨체가 이거 뭐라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제가 그림을 보고 <laughs> 맞춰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개를 시켰는데 6개가 왔어요. 어떤 거가 저긴지를 모르겠습니다. 제가 빨리 한번 맞춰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지금 뿌리면은 지금 4월, 5월, 6, 7월이 고민스럽긴 합니다. 아, 7월에 이 어린아이들이 또 그 습을 과연 어떻게 이겨낼지가 지금 고민스럽긴 한데요. 근데 저 궁금해가지고 못 참을 것 같아요. <laughs> 조금 뿌려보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예. 이것도 이제 파종해가지고 나오는 거 한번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들 보내십시오.